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입니다. 와, 에이치엠엠 진짜, 아니, 나 솔직히 좀 놀랬잖아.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만 구천 원에 지금 전고를 드디어 세 번이나 쳤던 그 전고를 어떻게 한 거예요? 뚫은 겁니다. 아, 지금까지 참고 있는 분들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계획대로 되고 있어요. 그렇죠? 어차피 우리는 뭐만 기다리고 있습니까? 맞죠? 우리가 기다리는 건 딱 하나예요. 뭐? 어, 그거 컨설팅 결과 나오는 거. 그래서 그 컨설팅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는 뭘 할 거다? 그렇죠? 그때 나올 거다. 음. 아, 그래서 내가 바랬던 게 뭐야? 이만 원. 음. 뭐 물론 모르겠습니다. 이만 원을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럼 왜 오를까라고 하면은 지금 뭐 뉴스들은 다 이겁니다. 아, 뭐 그냥 컨테이너는 순환 이것도 그런데 그 이제 그 사 분기 실적이 되게 좋게 나올 것 같다. 어, 이 뉴스들 되게 많죠. 어, 그래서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어, 솔직히 근데 알다시피 에이치엠엠은 실적 때문에 움직이지, 그러니까 실적 발표일에는 떡상하지 않거든요. 시-, 실적 발표하기 전에는 좀 오를 땐 있었어요. 어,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번 패턴도 비슷한 흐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근데 거기에 이제 플러스 뭐가 있는 거야? 그치? 컨설팅 결과가 있는 거니까. 이거 아직 안 나왔어요. 어, 컨설팅 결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컨설팅 결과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그냥 계속해서 응원해 보겠습니다. 딱 어디까지? 이만 원이요. 이만 원까지 딱 올라가 주면은 뭐 할 수 있으니까, 그쵸? 날라간다면 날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일단 주꾸미보다 훨씬 나은 거죠. 제가 마지막으로 물량 턴 게 만 칠천이백 원대였기 때문에 그 가격보다도 지금 십 퍼센트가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축하드리고, 근데 뭐, 음, 약간 내 자기 방어를 하자면은 저는 지금 에이치엠엠에서 잃은 돈보다도 훨씬 더 많이 땄기 때문에, 예, 솔직히 저는 기분은 좋아요. 그래도, 어, 이게 또 이렇게 안 풀렸으면 오히려 후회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뭐 좋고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주식에서. 자, 좋습니다. 일단 어쨌든 장은 그렇게 엄청나게 좋은 것도 아니었지만서도 에이치엠엠은 진짜 잘 갔다. 어, 조선주가, 어, 어제 개떡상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플러스 해운으로 간 걸까 싶기도 하네요. 음, 근데 뭐, 음, 그냥 기회 보세요. 어, 기회 보세요. 일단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천사백오십 원 오히려 좀 떨어졌죠. 천사백칠십 원까지 갔던 게 지금 미국 선물은 좋게 시작하고 있고요. 코스피도 좋았고, 아, 장 좋았네. 코스닥은 그냥 그랬지만 코스피가 되게 좋았네. 오늘 삼성 엄청 많이 올랐던 것 같던데, 그쵸? 아무튼 어, 유가는 칠십사 달러 수준에서 놀고 있고요. 아, 근데 이거 유가가 칠십 달러 아래까지 내려가더니 또 약간 위에서 계속 버틴다잉. 어, 거기에 잠깐만 오십삼 조. 아, 그래도 꽤 많이 들어왔네요. 주꾸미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매일 못 찍어서 죄송한데, 어, 그냥 그렇다. 어, 어쨌든 오십삼 조 수준이고, 아, 신용잔고 개 떨어졌구나.
십오 조까지 또 떨어져 있었네. 어, 어쨌든 신용잔고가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더 좋은 거예요. 음, 아직 우리나라 상승장 절대 아닙니다. 상승장 때는 알아서 이 신용잔고가 늘게 될 거예요. 당연한 거죠. 사람의 이기심이니까. 아, 이왕 버는 거, 어, 많이 오를 것 같으면 좀 더 얹혀서 벌고 싶은 게 인간 마음이니까. 좋습니다. 자, HMM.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시간을 다니까 한 틱 올라왔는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창구가 좀 들어오고 있는지 볼까요? 제이피랑 모간, 어, 이쪽에서 좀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잠깐만. 이게 아니 좀 들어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우, 많이 들어오고 있네. 음, 내가 이거 말씀드렸었던 거죠. 그쵸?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예, 처음에 얘네가, 얘네 이, 이 모간 형제들이 사들이면서 올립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수급적으로도, 아니, 그러니까 수급 안에서 그 외국인적으로도 좋다. 근데 잠깐만, 외국인부터 보고 가자. 외국인은, 아, 어때, 수급은? 외국인들이 러브콜 보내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뭐 근데 뭐 엄청나다는 아니고 어쨌든 좀, 음, 흐름이 변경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연기금 잘하고 있네요. 어, 우리나라 돈 잘 굴려가지고, 어, 어쨌든 연금 저도 타보고 싶거든요. 제 때는 제가 노인이 되면 이제 사람이 너무 없어갖고 그 젊은 층들이 아마도 힘들 것 같은데 어쨌든 연기금이 이렇게 투자 잘해서 많이 벌어다 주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거래대금은 삼백억. 아, 이거 살아났다. 음. 요, 요, 여기 한번 또 터, 터졌었네. 구십억. 어. 근데 어쨌든 이게 최저예요. 어, 과거 이때 한번 구십억 찍었던 적 한 번 더 있는데, 어, 어쨌든 그거 최저를 찍고 바로 다시 지금 반등을, 어, 무섭게 보이고 있다는 거. 음, 근데 잊어보니까 딱 올해 기준이네. 올해 딱 첫 거래일에 최저 기록했다가 지금 오르고 있는 거. 일단 그럼 월봉으로 보게 됐을 땐 좋겠다. 음, 월봉으로 보게 됐을 때는 지금 되게 빨간불일 거 아니야. 어쨌든 지켜봅시다. 어, 음, 아직 컨설팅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내가 말씀 계속 드렸죠. 그것까지는 보고 가세요. 나도 솔직히 컨설팅 결과가 뭐 그런 거 한다고 내가 만약에 미리 알고 있었더라면 만 칠천 원에서 안 팔았을 수도 있는데, 아니야, 팔길 잘했어. 어, 팔긴 잘했어. 나는 어쨌든 딴 데에서 돈을 훨씬 벌었으니까. 근데 이제 다시 말하지만 맨날 그게 되는 게 아니니까. 공매도, 아니 공매도는 뭐 이러, 이러고 있는데요. 공매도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어차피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올해 사월에 전환, 주식 전환되는 거 있고, 지금 일월 달이고, 그리고 삼월 달 안에, 어, 어쨌든 좀 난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컨설팅 결과가 당연히 삼월 안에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원래 빠르면 작년 말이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좋다. 어, 그래서 진짜 난 내 뭐 목표는 이만 육천 원. 어, max, max. 어, 그냥, 그냥 간단히 말해서 이만 원대에서 놀고 있다가, 음, 여기서 그 컨설팅 결과 나왔을 때 빵 해갖고 거기 한 이십 퍼센트짜리 상승 한번 보여줘가지고, 왜냐면 난 컨-, 컨설팅 결과가 모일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쵸. 주식 소각 아니면 주식을 어떻게든지 어쨌든 주식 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면은 이거 주주 이거 못 살려. 어, 이거 주식 수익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시총 보세요. 십육 조예요, 여러분. 십육 조면요 지금 딱 아마 오만 천 원? 어, 그때의 시총하고 비슷할 거예요. 최고가였을 때 시총하고 똑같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때 삼억 삼천만 주가 있었거든. 근데 오만 천 원까지 갔었으니까 한 십육 조 오천? 그러니까 이런 거까지 간 거 아니야. 지금 십육 조 육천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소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 어, 계속해서 믿고 가면 될 것 같고요. 대차거래 추이는 뭐 좀 계속해서 늘다가 좀 줄었다가 뭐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냥 이게 좀 불안하긴 한 거예요. 뭐 대차거래 수량 또 많아졌네요. 이거 분명히 공매도 칠 겁니다. 뭐 물론, 물론 주식수를 줄인다고 하면 공매도 안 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선 쳐야지. 이거 고평가잖아. 솔직히 누가 봐도. 지금 이제부터 해운업 이제 무너질 건데, 물론 지금도 무너지고 있지만, 물론 뭐 환율 때문에 좀 좋아진 것도 있지만 그게 얼마나 가겠냐고. 지금 우리나라 정치 상황도 이제 나중에 정리되고, 뭐 미국에서 트럼프 들어오면서 뭐, 아, 근데 트럼프 들어오면 또 강달러가 계속 유지될 수도 있겠다. 왜냐면 아메리카 그거잖아. 어, 어쨌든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HMM 와우 축하드립니다. 일단 전고를 넘었고요. 그 위에서 지금 잘 버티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그냥 새롭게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내 목표는 계속 말씀드리면 이만 원입니다. 아, 여기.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이거 넘어가면 뭐가 됩니까? T같이 바뀌죠. 어, T같이 바뀌기 때문에 이제 오십 원씩 오를 거란 말이죠. 어, 그래서 진짜 마지막까지 응원할게요. 어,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여기. 어, 또 때마침 여기가 또 그게 있네. 전고. 전정고지. 여기에 전고. 아, 뭐 여기가 전고지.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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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고가 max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앉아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